자, 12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너무 빠른데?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Block good.
자, 시작. 하나. 그래서
발, 발!
BFB 화이팅!
집중.
원재 good. 말 좀만 더 하고 잘하고 있어.
아니야, 배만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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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Good.
계속, 계속.
오케이. 가운 처리 good. 수현이 good. 오케이.
BFB 수비 너무 좋다.
공격하자, 공격하자. 여기 찬스 온다. 뭐야, 보여줘.
아, 뭐야, 뽀록인데.
오이. 패스 좋아.
어떻게 저렇게 옆으로 딱 정확하게.
머리 말하고.
이것도 15야? 12.
12?
까지 12 위에부터.
됐다. 야, 공격 좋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선출 한 명밖에 안 된다 해서 되나 싶었는데.
너 민준 나오면 제가
너무
아, 저기 쇼타임
어.
우리 돗자리인 줄 알았어.
진짜 머리 좋은데.
오!
등한대 맞았네. 존나 아프다. 되면 말해 홍.
따라가야 돼.
수비 제대로 해. 수비 제대로 해.
와, 긴가 좋아.
해야 돼.
오!
해야 쉽게.
오케이. 아, 좋아.
동아 동아.
오케이, 준비.
어. 따라가. 도나 왼쪽.
다시 해야겠어?
다시 다. 너무 오래돼서. 아, 지금 몇 개인지 모르는데.
하자, 계속, 계속. 어.
몇 개인지 모르는데.
끝까지, 끝까지. 수현 끝까지 따라가. 안에 매긴다, 안에 매긴다. 경수야, 그렇지.
발, 발, 발.
같이, 같이, 태호 같이, 태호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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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혼자 해봐.
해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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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좋지 마라. 술 취해가지고 이 새끼. 내려서, 내려서. 태호, 태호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하고, 나하고. 에이, 뒤에. 수현아, 이거 봐야 돼. 하자, 수현 하자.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좋아, 수영 good.
수영구.
사이드, 줘도 되고. 던져도 되고, 한번 던져도 되고. 원투.
아.
됐다. 슈팅.
가라, 가라, 가라.
태호 좋다, 태호 좋다.
아, 태호 좋다.
홍구 준비.
홍구 화이팅.
아, 태호 좋다, 태호 좋다.
태호 너무 좋다.
몸이 안 밀리네. 씨.
태호 너무 좋다.
홍근아, 홍근아.
진짜.
무서워.
아, 니가 무서운 거 내가 힘이 안 된다, 씨.
따라가야 돼, 수현 따라가고. 홍구 앞에 한 발, 홍구 한 발. 발 내밀지 말고 몸만 가, 몸만. 그렇지. 홍 같이, 홍 같이, 홍 같이. 사이드 생각하고.
한 개, 한 개, 한 개.
오케이. 홍근, 방금 이거 매긴다. 이거 봐야 돼.
누가 몇 분이야?
아직 몰라.
아까 한번 끊어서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5개 남았을 것 같아.
끝나가지고. 에휴.
에이, 천천히!
홍구야 가죠.
세다. 씨. 천천히 세라 우리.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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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홍근이 좋다. 홍근이 좋다.
때려 때려. 천천히.
오이.
또. 또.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또 또 또 또 해 또 해. 너무 딸려나가지 말고 기다리자.
수현아 안으로 서.
이거 홍수.
안으로 서.
친다. 에이 홍수.
됐어. 수비.
반치하지 마, 반치하지 마. 그렇지.
어, 원철 허리 아파 보다.
원철 하나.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원철 좀만 참아.
홍근아 밑으로 밑으로.
사이 찌르는 거.
뒤에 가고 그렇지. 수현아 가.
수현아 뒤에
있어. 수현아 바꿔봐.
수현아 너무 좋다.
해라 홍근아.
되나?
해라.
가, 가, 가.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하프 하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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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어 됐어.
아니 모른다.
몇 분
다시 시작했어. 다시 시작했어.
내가 봤을 때 4개 남았을 것 같아. 웬 발이야? 아니 발이
그랬어. 에이.
어, 가자. 괜찮아 괜찮아. 에이 에이 에이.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정수 정수. 하자 정수 하자. 정수 하고 나와.
천천히.
데가 없다. 천천히 천천히.
덮쳐야 돼. 오지를 덮쳐야 돼. 됐어.
안돼 안돼 안돼.
빵 안 되면.
건너 건너. 그렇지. 수현아 수비. 친다.
잡지 마.
수비. 야,
저 왼쪽.
아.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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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없어 없어. 역건물 역건물.
수현 이거 수현 좋아.
원철 허리 많이 아픈가 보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태워 그런 거 하지 마.
아, 하지마 하지마.
대호야 힘들지 마. 아, 말하지 마 대호야.
아.
한 번에 두 개 받았어. 야, 집중하라, 집중.
가은아 잘 봐야 돼.
집중해야 돼. 아빠 여기 있어.
여기서 아까 저기 3개 반 남았다 했거든요. 와, 이 상황이 진짜 쉽다. 한 1개 반?
지금 바짝 해야 돼.
나이스. 아니다.
괜찮아, 괜찮아. 너무 좋아.
시간 없다.
그냥 위에서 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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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진우야, 그냥 좀 위로, 위로. 시작하세요. 하나.
와. 수현아, 해야 돼. 아. 다 가온아, 가온아.
잡아야 돼.
좋아, 해. 동상, 동상.
압박해야 돼.
가자, 가자.
가야 돼. 시간 없어. 뭐? 우리 거. 밀어줘, 한번 차.
영철아, 네가 반대로 가야지.
끝났어, 거의. 한 번 더 기회 줘.
볼, 볼! 볼!
아!